안녕하세요. 따행입니다. 오사카는 우리나라 여행객들이 60% 이상 될 정도로 많이 오가는 일본의 제2의 도시로 도쿄 다음으로 큰 도시입니다. 오사카에는 오사카 성을 비롯해 유니버설 스튜디오, 재팬, 우메다 스카이빌딩 공중정원, 도톤보리, 신사이바시, 쿠로몬 시장 등 볼거리도 많고 먹거리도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도 난카이 난바는 간사이 공항과 바로 연결되는 역으로 라피트 특급 열차를 타면 한 번에 오갈 수 있습니다. 또한 오사카의 명소 도톤보리와 신사이바시, 덴덴타운 근처로 오사카 시내 관광을 하기에도 좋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 오사카의 난카이 난바역 근처 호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호텔은 스위스호텔 난카이 오사카입니다. 이곳은 5성급 호텔로 난카이 난바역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외부로 이동할 필요 없이 역 안에서 바로 호텔로 가는 동선이라 오사카에 처음 방문하시거나 짐이 많은 경우 부모님이나 어린아이와 동행하는 분들에게 이용하기 좋은 호텔입니다. 호텔과 백화점이 연결되어 있어서 쇼핑이나 카페, 음식점을 찾기에도 편리한데요. 멀리 나가지 않고 다양한 편의시설을 빠르게 이용하시길 원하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스위스호텔 난카이 오사카는 최상층에서 조식을 먹을 수 있어 좋다는 평가도 많습니다. 5성급 호텔로 객실이 넓고 서비스가 친절하다는 것, 위치와 편의시설에서 고루 높은 평가를 받지만 층간소음과 어메니티는 5성급에 비해 아쉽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하지만 공항으로 한 번에 오가기 편리한 위치, 그리고 다른 관광지나 지역으로 이동이 편리한 동선, 이것 덕분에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호텔입니다. 위치와 더불어 오사카 도심뷰를 전망하며 조식을 먹고 싶은 분들이나 5성급 호텔의 서비스를 누리고 싶은 분들이라면 난카이 난바역 근처 스위스호텔 난카이 오사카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호텔은 난바 오리엔탈 호텔입니다. 이곳은 구글 평점 5점 만점에 4점입니다. 난바 오리엔탈 호텔은 4성급 호텔로 난카이 난바역에서 도보로 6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은 센니치마의 상점가 안에 있는 곳으로 난바의 유명 맛집을 비롯해 도톤보리, 난바시티, 신사이바시 등에 가기 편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사카 시내 관광이 목적이거나 처음 오사카에 오신 분들이라면 숙박하시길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난바 오리엔탈 호텔에서 1분 거리로 타코야키 도라쿠 와나카, 쓰루하시 후유지키 난바, 오코노미야키 후쿠타로, 돈키호테, 빅카메라, 센보 등을 만날 수 있습니다. 상점가에 위치해 있어 볼거리도 많은 곳입니다. 호텔 외부와 달리 내부에는 유럽식 정원처럼 꾸며진 파티오를 만나실 수 있는데요. 3층에서 체크인하고 엘리베이터로 이동하면 투숙객 전용 공간으로 잠시 쉬기 좋은 곳입니다. 난바 오리엔탈 호텔에서는 투숙객들을 위해 무료 tasting 음료를 제공합니다. 3층 라운지에서 준비된 술과 커피, 차, 과자 등을 맛보실 수 있는데요. 이용 시간은 오후 2시 30분부터 9시까지입니다. 1층에는 24시간 운영하는 로손 편의점도 있습니다.
난바 오리엔탈 호텔은 오래되어 보이는 외부 시설과 달리 내부가 깨끗하고 청결해서 좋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밝고 깔끔한 인테리어에 싱글, 트윈, 트리플 등 최대 4명까지 머물 수 있고 엑스트라 베드를 활용해 추가로 숙박이 가능합니다. 오사카 시내 중심가에 위치한 호텔로 맛집, 쇼핑, 유명 관광지를 한 번에 둘러볼 수 있는 동선 좋은 호텔을 찾으신다면 난바 오리엔탈 호텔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곳은 프레이저 레지던스 난카이 오사카입니다. 이곳은 구글 평점 5점 만점에 4.4점입니다. 프레이저 레지던스 난카이 오사카는 난카이 난바역에서 도보로 2분 거리에 위치한 4성급 호텔입니다. 이곳은 아파트형 호텔로 주방과 거실, 침실 등이 분리되어 있거나 원룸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아이를 포함한 가족이나 연박으로 보다 오래 머물 곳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이곳은 24시간 사용 가능한 피트니스 센터와 아침과 점심, 그리고 저녁 시간 모두 이용하실 수 있는 식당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객실 타입은 모두 5가지인데요. 이 중에서 스튜디오 아파트먼트는 원룸 형태의 객실이고 나머지 4가지는 일반 아파트처럼 침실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객실별 세탁기와 건조기도 비치되어 있습니다. 아이가 있거나 부모님과 함께 여행하는 가족들, 그리고 장기 숙박에 인기가 많은 호텔 프레이저 레지던스 난카이 오사카는 아늑하고 편안한 인테리어와 구조, 그리고 오사카 중심지로 주변에 식당가나 쇼핑할 곳, 편의점이 많이 있습니다. 타 지역으로 이동이 편리한 위치이기도 한 호텔로 난카이 난바역 근처 호텔을 찾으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세 번째 호텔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곳은 호텔 일쿠오레 난바입니다. 이곳은 구글 평점 5점 만점에 4점입니다. 호텔 일쿠오레 난바는 3성급 호텔로 난카이 난바역에서 도보로 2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은 가성비 좋은 난바역 근처 호텔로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먼저 난카이 난바역 근처로 쿠로몬 시장, 도톤보리, 난바파크스 등 시내 관광지와 가깝습니다. 그리고 편의점, 이자카야, 드럭스토어, 다른 지하철역과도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유흥가와 조금 떨어져 있어 조용하고 안전한 분위기라는 부분에서 긍정적인 평가가 많은 곳입니다. 호텔 조식은 1층에서 일본식 스타일의 뷔페로 준비되고 오전 7시부터 9시 30분까지 운영합니다. 조식이 맛있다는 의견도 있지만 주변에 식당가가 많기 때문에 굳이 조식을 이용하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호텔 13층에는 세탁기와 건조기, 전자레인지와 제빙기가 준비되어 있고 세탁시설은 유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호텔 일쿠오레 난바는 와이파이가 느리다는 점이 아쉽다는 의견이 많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치와 합리적인 가격, 깨끗한 룸 상태 등을 볼 때 가성비 좋은 호텔로 난카이 난바역 근처 숙소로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곳은 소테츠 프레사인 오사카 난바 에키마에입니다. 이곳은 구글 평점 5점 만점에 4.2점입니다. 소테츠 프레사인 오사카 난바 에키마에는 난카이 난바역 북쪽 출구에서 도보로 2분 거리에 위치한 호텔입니다. 이곳은 난카이 난바역뿐만 아니라 오사카 난바역에서도 도보로 1, 2분 거리에 있는데요. 공항 리무진 버스를 타고 이동하는 분들께도 호텔 앞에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이동하기 편리한 호텔입니다. 소테츠 프레사인 오사카 난바 에키마에는 삼성급 비즈니스 호텔로 기계로 셀프 체크인과 체크아웃을 진행합니다. 이 때문에 시간이 엄격하게 관리되어서 시간을 초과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데요. 1층에는 편의점이 있고 어메니티의 경우에는 로비에 비치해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필요한 만큼 가져가서 쓰시면 됩니다. 비즈니스 호텔로 객실 크기가 작아 아쉽다는 의견이 있지만 필요한 것 알맞게 구성되어 있어 이용하기 좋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혼자나 두 명이 머물기 좋은 컴팩트한 사이즈의 호텔로 공항에서 지하철이나 버스를 통해 한 번에 이동하기 편리한 호텔을 찾으신다면, 그리고 오사카 시내 유명 스팟과 가까운 호텔을 찾으신다면 소테츠 프레사인 오사카 난바 에키마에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번에는 난카이 난바역에서 가까운 맛집 두 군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맛집은 사카나비키 난바시티입니다. 사카나비키 난바시티는 난카이 난바역 도보 1분 거리인 난바시티 남관 1층에 위치해 초밥을 비롯해 회, 생선구이, 해물덮밥, 튀김 등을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오전 11시부터 오후 10시 30분까지 운영하는 곳으로 저녁에는 선술집으로도 현지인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평균 이용 가격은 점심은 1,000엔, 저녁엔 3,500엔입니다. 이곳은 오사카를 비롯해 간사이 지방에서 유명한 다이키 수산이라는 회사에서 운영하는 식당으로 신선한 해물을 드실 수 있는 곳입니다. 도톤보리 맛집인 난바 다이키 수산 회전초밥집과 같은 회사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해물 요리들을 맛볼 수 있는 곳으로 난카이 난바역에 도착해서 깔끔한 분위기의 식당, 그리고 초밥이나 생선구이 정식을 드시고 싶은 분들, 저녁 시간에는 일본 술과 함께 신선한 회를 드시고 싶은 분들이라면 사카나비키 난바시티를 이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난카이 난바 근처 맛집으로는 페퍼런치입니다. 페퍼런치는 난카이 난바역에서 도보로 1분 거리에 위치한 스테이크 전문점입니다. 이곳은 철판 위에 스테이크와 밥, 특제 페퍼 페이스트가 올려진 메뉴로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육즙 가득한 햄버거 스타일의 패티 또는 얇게 썬 소고기를 밥과 함께 먹을 수 있어 든든한 한 끼로도 먹기 좋은 식당입니다. 야채나 계란 후라이 등을 토핑으로 선택해 추가할 수도 있고 미디움, 라지 등으로 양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가격은 790엔부터 1000엔 중반대 가격으로 저렴한 편입니다. 페퍼런치는 역 근처에 있어 현지인들과 여행객들이 자주 찾는 식당입니다. 오전 10시 30분부터 밤 12시까지 운영하는 곳으로 저녁이나 야식 혹은 오사카에서 스테이크 메뉴를 드시고 싶다면 페퍼런치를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오사카 난카이난바역 근처 호텔과 맛집을 추천드렸습니다. 추천드린 5군데 호텔과 맛집 방문해 보시면서 오사카 여행을 계획하시는 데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